안녕 친구들, 이제 오늘은 한번 레, 레고 북극 탐사대 육공일구육
네, 육공일구육 북극 물자 수송기예요. 자, 구성 좀 소개해 줄까요?
구성?
음.
핫?
네.
자, 와우, 엄청 멋있나요?
음.
어, 헬리콥터 이렇게 된다고 하네요. 핫! 코! 검치! 아, 빨리! 넌 무서우니까 들어가! 검치에 봉인했습니다. 저 엄청나게 멋있죠?
네, 멋집니다.
자, 검치 발견했어. 여기 와. 해서 다 오고 있죠, 여기. 그리고 이 이상한 사람이 레고인데 레고 맞히고 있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걸 돌려서 이 얼음들을 깨, 이 얼음들 깨고 검치를 구하고 이렇게 엄청 특이하게 생겼네요. 그 움직이는 것도 엄청 특이할 것 같은데요. 자, 이게 이렇게 움직이네요. 그리고 이게 돌아가고, 돌아갈 수 있고요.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. 이렇게 해서 점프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걸 이렇게 해서 모양을 만들 수 있는데, 자, 다이아몬드랑 네모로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자, 얘, 얘 특징은 많은 걸 실을 수 있고 검치를 안에다가 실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얘
아이스 스쿠터.
아이스 스쿠터는 박스 잠깐만 치우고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가 눈, 눈밭이라고 해봐요. 땅에서 엄청나게 빨리 갈 수 있는 오토바이라고도 할 수 있고 경주차라고도 할 수 있어요. 이걸로 이렇게 빨리 가, 갈 수가 있어요.
음.
이게 없다면,
음.
이게 없다면, 잘 봐요.
음.
이렇게 했고 하늘 날았을 때 저 떨어져서 망가졌을 때요.
응. 왜요?
왜냐면 이게 중심력이거든요.
아, 중심을 못 잡아서.
자, 이게 있다면 후 가지고 해서 이렇게 날 수 있어요.
음. 음, 그렇군요. 자, 검치는 어디에서 구했어요?
검치요?
찾아냈어요?
검치는 어, 가운데에서요.
가운데, 어디 가운데?
북극의 가운데.
아, 북극 한가운데서 이 검치를 찾아냈어요?
네. 그리고 지난번에 했던 매머드는 지하 동굴에서 발견했어요.
응, 응. 아, 발견된 곳이 다르네.
그 사람들이 여기 있던 그 여기 있던 얘하고 사진 찍던 사람 있죠?
응, 응. 네.
걔네들이 떨어져서 어딘가에 떨어졌는데 매머드가 얼음 속에 봐봐요.
네. 응, 응.
이렇게 옆으로만 벌어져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아예 벽에 꽁꽁 얼려져 있었어요.
아, 응, 응.
통째로.
아, 통째로 동굴에 있었고, 얘는 어디 가운데에 있었어요? 북극 한가운데? 음,
그래가지고 매머드가 더 힘들게 구했다는 걸.
음흠.
그럼 친구들 안녕.